천백칠십오 번입니다. 자, 좌표 평면 위에 네 직선 x는 일. 자, 그 다음에 x는 삼. 자, 그 다음 y는 마이너스 일. 자, 그 다음에 y는 사. 자, 이렇게 직선 그렸고요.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 직사각형 나오네요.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라면 요 길이는 지금 이, 이 길이는 한 오 정도 되니까 전체 넓이는 십입니다. 자, 근데 y는 에이엑스의 그래프가 이등분한다는데 y는 에이엑스 그래프의 특징은 뭐냐면 원점 영 콤마 영을 지난다라는 거죠. 자, 그럼 영 콤마 영이다 이건데, 그럼 영 콤마 영이 어디 있냐? 지금 이 점은 일 콤마 마이너스 일이라는 좌표입니다. 요 점은 일 콤마 사라는 좌표죠. 그러면 영 콤마 영은 일 콤마 마이너스 일보다 조금 왼쪽에 그리고 조금 위로 가서 한 이 정도, 여기가 영 콤마 영 이렇게 존재할 거예요. 자, 그 다음 직선이 이 도형을 이등분하니까 그림은 대충 그려보면 한 요 정도 나오겠죠. 자, 전체 넓이는 십인데 그러면 위아래가 각각 넓이 오씩 나눠 가져야 될 겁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하나씩 좀 봐야 되는데요. 자, 이분의 일 곱하기 높이는 이입니다. 곱하기 윗변 더하기 아랫변이 들어가는데요. 자, 여기를 윗변, 여기를 아랫변이라고 생각을 해보죠. 자, 윗변, 아랫변이라고 생각해보면 이 점의 좌표가 얼마냐? y는 에이엑스에 대입해보면 일 콤마 a가 되고요. 이 점의 좌표는 x에 삼을 대입해보면 삼 콤마 삼 에이 이렇게 나올 겁니다. 자, 그래서 이 길이는 y좌표 마이너스 일에서 a, a에서 마이너스 일 뺀 a 플러스 일이고, 자, 이 길이는 삼 에이에서 마이너스 일을 뺀 거죠. 그래서 삼 에이 플러스 일과 a 플러스 일이 아랫변, 윗변이죠. 두 개 더해보면 사 에이 더하기 이가 되죠. 자, 그러면 넓이 자체가 지금 사 에이 플러스 이인데 얘가 오가 되기를 바라는 거고, 그러면 이가 넘어가면 삼, 사분의 삼, a는 사분의 삼 이렇게 나오겠네요.